여리는 자신의 기억이 자신의 삶이 이궁과 윤갑과 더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걸 깨닫기 시작했다. 그녀는 모르고 있었다. 그가 처음 깨어나 울던 날, 그 눈물의 이유가 자신 때문이었다는 것을. 팔척귀, 왕실의 원한을 품은 혼령이 다시 궁 안에 발을 들였다. 붉은 손자국, 무너진 무관의 시신, 그리고 땅바닥에 떨어진 비늘 하나. 풍산은 떨리는 손으로 점괘를 내린다. 이건 이무기를 쫓는 자의 표식이다. 그리고 죽음의 서곡이기도 하다. 윤갑은 더 이상 스스로를 숨기지 못했다. 그의 손등 위 붉은 문양이 피어나고 있었다. 꿈에서만 보던 그 비늘이 이제 현실이 된 것이다. 그는 강철이의 목소리를 떠올린다. 형, 그날 연못가에서 왜 날 찔렀지? 윤갑은 그 질문에 대답할 수 없었다. 왜냐면 그 기억이 자신의 것이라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기 때문이었다. 팔척귀는 단순한 귀신이 아니다. 내 뇌피셜이 맞다면 그는 윤갑이 전세계 버린 자 혹은 강철이의 형제였을 가능성이 있다. 왕실에 의해 희생당한 존재, 그리고 그 분노를 안고 윤갑과 강철이에게 다가오는 원한의 전령. 이번 회차는 기억을 가진 자와 기억을 잊은 자 사이의 진실의 대면이 될 것이다. 윤갑은 더 이상 단순한 인간이 아니며 여리는 단순한 조력자가 아니다. 그들은 과거를 기억해내야 하고 그 기억 속에서 서로를 선택해야 한다. 그리고 팔척귀는 그 선택의 대가를 치르게 만들 존재다. 다음 회차에서는 윤갑이 마침내 자신의 이름을 되찾을지도 모릅니다.
당신의 좋아요는 윤갑의 기억을 깨우고 구독은 여리의 운명을 바꿉니다. 함께 이 이야기를 완성해주세요.